실은 이제 제가 가진 실 중에서 이렇게 도톰한 면이 많이 섞여 있는 실로 떴고요. 앞에 챙 부분은 이렇게 면하고 모헤어하고 린넨하고 이렇게 세 개를 섞어서 떴습니다. 이렇게 섞으니까 부드럽고 포근하고 힘도 있으면서 두께도 적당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둥근 코 만들기는 이렇게 엄지에 세 번 감아 가지고 코를 걸어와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세요. 그리고 짧은뜨기로 뜰 거니까 짧은뜨기를 여기다가 7번 해줍니다. 인형뜨기 할 때는 6번 하지만 모자뜨기는 보통 7번에서 8번을 8코로 시작하게 돼요. 지금 7개 다 뜨셨으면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이 실을 먼저 아래쪽을 잡아 다니시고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을 다시 한번 잡아 다니면 이렇게 조여들거든요. 그리고 첫 코에다 넣어서 바로 다음 단을 들어갈 거예요. 빼뜨기나 기둥코 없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두 개씩 무조건 넣어요. 이렇게 넣어서 뜨면 14코가 될 거예요. 자, 여기까지가 두 번째 단이고요. 다음 단 시작하는 부분을 여기서 시작하고 끝나니까 표시를 해 놓으시고, 여기서부터는 이제 한 코 뜨고 늘리고 한 코 뜨고 늘리고 합니다. 한 코 뜨고 늘린다는 거는 한 코에 두 개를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예요. 한 코 뜨고 늘려주고 또 한 코 뜨고 늘려주고 코 뜨고 늘려주고. 이렇게 하면 세 번째 단이 끝났고요. 바로 네 번째 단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두 개 뜨고 늘리고 이렇게 규칙성이 있어요. 그 다음 단은 세 개 뜨고 늘리고 이렇게 해서 6개 뜨고 늘리고까지 계속 해주시면 돼요. 여기에서 하나 늘렸고 여기서 늘렸고 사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뜨고 늘리는 것까지 했고요. 여기가 단을 바꾸는 곳이니까 기둥코 없이 다른 단으로 넘어갑니다. 이제 그 다음 단은 늘리는 거 없이 그냥 한 단 돌아오시면 됩니다. 지금 이게 지름이 14cm 정도 되는데요. 14cm까지 늘리고 그 다음 서서히 줄이면 중간 정도 사이즈의 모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단을 늘림 없이 그냥 떴고요. 이제 여기가 시작이니까 여기서부터는 7코를 뜨고 늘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째 늘려주세요. 두 코 들어갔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 다음에 또 한 코 늘리는 거예요.
자, 그래서 또 한 코 늘어났습니다. 이렇게 늘리게 되면 이렇게 라인이 하나씩 생길 거예요. 이렇게 늘어난 위치에서. 그래서 7코를 잡아서 처음에 떴기 때문에 라인이 7개가 생기게 됩니다. 아까 두 단을 늘리지 않고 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둥글게 말려 들어가게 됩니다. 이제 또 늘리지 않고 두 단을 뜨면 됩니다. 7개 뜨고 늘리는 거를 7번 했으니까 이제 한 바퀴 돌아온 거거든요. 이제 늘리지 않고 두 단을 더 뜨겠습니다. 늘림 없이 두 단을 더 떴으면 이번에는 이렇게 핀이 꽂혀 있는 네 군데서만 늘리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네 군데서만 한 코에 두 개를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. 여기서 한번 늘렸습니다. 두 번째 위치에서 또 한 코 늘려주시고 저기 세 번째 위치에서 또 한번 늘려주세요. 마지막 네 번째 코 늘렸습니다. 그리고 늘리지 않고 이제 네 단을 더 떠주겠습니다. 이번에는 아까 늘렸던 곳 네 군데 그 사이 부분에서 한 코씩 늘려줄게요.
파랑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. 이 위치에서 두 코를 떴어요. 이제 한 코 늘어났죠? 자, 여기서 또 한 코 더 떠주시고, 자, 이 부분입니다. 파란 부분에서 4번 늘렸고요. 이제 늘리는 거 없이 또 4단쯤 더 떠줄게요. 지금까지 늘린 거는 다 끝났고요. 여기서부터 바늘을 좀 가는 걸로 바꿔가지고 실도 바꾸고 이제 아랫부분 긴뜨기로 떠내려 가겠습니다. 이 실이 좀 두께가 있어서 앞에 하얀색 부분은 린넨과 면과 모헤어를 이렇게 섞었습니다. 그리고 실색 바꾸실 때는 이렇게 바늘을 먼저 이 실을 빼서 이렇게 빼뜨기 하듯이 먼저 해주시고, 여기서부터 이제 한결긴뜨기로 할 거니까 기둥을 세워 줄게요.
한 코에 하나씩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네 코를 뜨고 한 코씩 늘려줄게요. 지금 여기 늘린 상태고요. 두 번을 넣어서 네 코를 뜨고 두 개 넣어서 한 코 늘려주고요. 그러니까 뜨는 방법은 짧은뜨기에서 한길긴뜨기로 바뀌었고요. 바늘은 7호에서 5호로 바뀌었고 실도 바뀌었습니다. 늘리는 방법도 4코 뜨고 한 코 늘리고, 마지막 부분은 여기 아까 기둥코 세운 데서 이렇게 짧은뜨기 하고 다음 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다음 단은 짧은뜨기 한 단 돌릴 건데요. 기둥은 사슬 하나고요. 이 사이에다 넣겠습니다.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개 뜨고 한 코씩 늘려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그 다음에 11번째에서 한번 늘려주세요.
다음 단은 늘리지 않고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씩 떠주시면 됩니다. 기둥 3개 세웠고요. 아까 5로 시작을 했지만 좀 가는 것 같아서 다시 6호로 바꾸었습니다. 또 짧은뜨기 한번 하고 한길긴뜨기 한 번 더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제 늘리지 않고 그냥 할 거예요. 마지막은 여기 기둥코 올렸는데